시편 119편. 하나님 율법의 통치를 인도하시는 찬양 해의 쓰임이 없고 여호와께서 율법을 찾는 사람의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온 마음 다해 여호와께서 찾는 사람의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저지르고 없고 여호와의 길로 행합니다. 그럼 여호와께서 길을 하느니라. 우리가 요구를 부지런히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주의 율례를 지키고 나의 길들을 인도하소서. 내가 주의 계명을 깊게 새기고 수치를 당한 일이 없을 것입니다. 주의 의로운 마음을 내 정직한 마음으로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주께서 내 율례를 지킬 것이고 나를 버리지 마소서. 성령이 어떻게 그 길을 깨끗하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주에 따라서 주에 따라 주의하는 것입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주를 찬양했으니 내가 주의 계명에서 벗어나는 망령하는 일에 있게 하소서. 내가 주의 재직게 하려고 주의 말씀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오 여호와께서 찬양을 받으소서. 주의 율례를 가르치게 하소서. 우리의 모든 법들을 내 입술에 선포했습니다. 사람을 제물로 받는 것을 좋아. 내가 주는 교훈을 주의 길을 주의 기쁨을 생각합니다. 주의 율례를 기뻐하니 내가 주의 말씀을 그러면 제가 기뻐하고 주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내가 순종하시고 주의 율법을 숨기소서. 우리가 놀라운지 보게 하소서. 우리가 그에게 주에게 주의 교만하게 사람들에게 꾸주를 마셔서 우리에게 그 오늘 나그네의 주의 계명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법을 나그네 내 영혼을 교만하게 행하는 사람을 끄시지 주시소서. 내가 주의 종의 율례를 잠잠하게 생각합니다. 주의 교훈은 내 기쁨이여 도의 주를 기절합니다. 영을 바닥에서 나고 하고 있으니 말씀하셨습니다. 처럼 내가 다살리게 내가 길을 회망했으니 주께서 들어주셨습니다. 주의 율례를 내가 가르치소서. 주의 교훈의 길에 내가 깨닫게 하소서. 그러면 내가 놀라운 일을 말하겠습니다. 내 영혼은 무거워 녹아버립니다. 주의 약속대로 내게 힘을 도와주소서. 거짓의 길에서 나를 벗어나게 하시고 주의 높은 법에 내게 은혜를 허락하소서. 내가 진리의 길을 선택했고 내 마음에 주의 법을 두었습니다. 오 여호와께서 내가 주의 꼭 붙잡으니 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 마음을 넓혀 주실 때 주의 계명의 길로 달려갔습니다. 오 여호와께서 주의 율례 가르치소서. 그러면 내가 끝까지 그 율례 율례를 지키겠습니다. 내게 깨달음을 주소서. 내 기도로 내가 주의 법을 지키고 온 마음을 다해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계명을 따르도록 나를 인도하소서. 거기서 기쁨을 얻었습니다. 주의 교훈을 내가 하시고 탐욕을 않게 하소서. 내 나를 쓸데없는 것을 보시고 않게 하시고 주의 약속대로 나를 되살리소서. 마음을 다잡아 주를 경외하는 주의 종에게 주의 약속이 이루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수치를 가르쳐 주소서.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내가 얼마나 주의 교훈을 갈망해 왔는지 모릅니다. 주의 은혜로 나를 되살리소서. 오 여호와여, 주의 여호와께서 주를 경외하는 사람과 주의 길을 되살리소서. 오 여호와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명령을 주의 구원에 임하게 하소서. 그것으로 응답할 것입니다. 내가 주의 말로 의지할 것입니다. 내가 주의 진리로 내 앞에서 빼지 마소서. 내가 주의 법을 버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법을 끊임없이 영원토록 지킬 것입니다. 내가 교훈을 지키고 자유로 내가 그 교훈을 있으니 자유롭게 될 것이 다룰 것입니다. 내가 부끄러움 없이 왕들의 앞에서 주의 교훈을 말하겠습니까? 내가 계명을 기뻐하라. 이는 내가 여호와 계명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내가 주의 계명을 향해 내 손을 높이 들고 그 율례를 묵상하겠습니다. 종의 내 손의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것에 내가 소망 덕분에 위로받을 것을 사람들을 한없이 조롱했지만 주의 법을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법을 기억하소서. 내가 위로를 받습니다. 버림받은 악인들에 내가 분노에 사로잡혔습니다. 주의 율법은 내가 어디서 가는 내 노래를 냈습니다. 오여 내가 마음에 주의 길을 여호와고 주의 법을 지키겠습니다. 주의 내 이름 교훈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오 여호와께서 내 목이시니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오 영혼 마음에 내가 의지를 구했으니 여호와께서 약속의 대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내가 내 행위를 가지고 생각하여 주의 교훈에 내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주께서 주의 계명에 대신 숙이고 주의 생존 악한 무리에 꽁꽁 묶었지만 내가 무슨 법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한밤중 내가 일어나 주의 의로운 법을 들고 주께서 감사합니다. 그도 내가 듣고 나는 주의 경외하는 모든 사람에게 교훈을 따지고 모든 사람을 친구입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이 땅에서 이 주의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그저 주의 율례를 내가 가르치소서. 여호와께서 오 주의 약속대로 주의 종에게 선하게 대하소서. 그는 내가 나게 했습니다. 이 죄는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주의 선하고서 주께서 하신 일을 사랑 주의 교훈하소서. 주께서 그 친구들에게 사랑하는 사랑과 그의 예배를 가르치소서. 그럼 내가 사랑이 가득합니다. 내가 우표를 내가 가르치소서. 오 여호와께서 주의 종의 선택하게 되겠소서. 내가 주의 계명했으니 내 선한 판단과 그의 죄송에 내가 가르치소서. 내가 고민이 감기 전 방황이 다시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주의 선하시고 주께서 하시는 일을 선하십니다. 주의 율례를 가르치고 그 유머를 아래 거짓말을 꾸며냈지만 나는 온 마음을 다해 주의 교훈을 지키겠습니다. 그는 시장이 끼었지만 나는 주의 법을 지키고 있습니다. 나를 고만 만든 사람의 잘 되는 일입니다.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기 위해 때문입니다. 우리가 수청 중에 금보다 더 귀합니다. 우리가 만들고 지켰습니다. 내가 통치를 주었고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나를 보고 즐거워하는 사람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말씀을 바랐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의 법을 옳다고 생각하시 찢으라고 내 고통을 주셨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나의 주의 변함없이 사랑을 위해 종의 약속하신 사람을 위로되게 하소서. 주의 자비를 내리셔서 내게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내 기쁨이 때문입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내 역시 잘못 저질렀습니다. 주의 교훈에 있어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 영혼이 주의 구원을 바랐다가 지쳤습니다. 주께서 나의 소망을 드립니다. 주의 말씀으로 나를 하셔서 계속 주께서 언제나 나를 위로하시겠습니까? 내가 비록 여기서 주의 가지고 부지에 내서 주의 율례를 잊지 않겠습니까? 주의 종들이 주의 종이 나를 얼마나 더 남았습니까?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주께서 언제 심판하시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교만했습니다. 내가 빠뜨리는 함정에 바로 먹었습니다. 주께서 모든 계명을 진실하고 사람의 이유 없이 나를 괴롭히고 있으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은 내가 땅에서 검이 없애버리려고 했으나 그들은 내가 주의 교훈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주의 인자하심 따라 되살리소서. 내가 주의 의미 교훈을 지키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말씀을 하늘에 영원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 내가 주의 법대로 내가 지금까지 계속되는 그의 모든 것은 주의 섬기기 때문입니다. 주의 법이 내 기쁨이 아니었다면 내가 고통당하며 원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니고 주께서 그 교훈을 나를 되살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주의 고신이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을 찾았으니 말입니다. 악인들은 나를 주께서 기다리고 있지만 나의 주의 교훈을 깊이 생각했습니다. 내가 보는 만지란 것도 한계가 있었으니 주의 계명 한계가 없었습니다. 주의 하루 종일 주의 법을 찾아다니는지 내가 하루 종일 그것을 묵상합니다. 주께서 그 계명이 나를 내 원수보다 더 지혜롭게 하셨습니다. 내 교훈 항상 나의 있기 때문입니다. 내 모든 생들보다 더 많은 통치력이 있습니다. 주의 교훈을 묵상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노년보다 더 잘 깨닫습니다. 주의 교훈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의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고 모든 악의 길에 빠지지 않도록 내가 저를 감사했습니다. 주께서 주의 처음 나를 가르치셨기 때문입니다. 주가 내 주의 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주께서 내게서 어쩌면 이렇게 달콤한지요. 내가 꿀보다 더 달랍니다. 그런 주의 교훈을 깨달으면 나보다 모든 제 길을 싫어합니다. 모든 길을 잘못된 길을 싫어합니다. 주의 교훈은 내 발이요 등불이요 내 길이요 빛입니다. 주께서 옳은 법이 따르기에 맹세하시니 이렇게 할 것입니다. 내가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약속대로 나를 되살리소서. 간구하노되 내 입에 낙형제를 받으시고 오 여호와께서 주의 법을 내게 가르치소서. 시편 119편 1절부터 108절 말씀. 아멘.